안녕하세요. 호텔 탐험대입니다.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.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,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. 푸른 나무들이 우거진 길을 따라 여유롭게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는 레위니옹 섬의 아름다운 풍경을 만나보세요. 평화로운 자연 속에서의 한때는 그 자체로 힐링이 됩니다. 테마 생활을 넘어 하늘의 경치를 즐길 수 있는 패러글라이딩을 경험해보세요. 바람을 느끼며 섬의 breathtaking한 풍경을 아래로 내려다보는 순간 일상의 걱정을 잊게 될 것입니다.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내는 레위니옹 섬의 산들이 구름에 둘러싸여 있습니다. 이곳의 독특한 지형은 탐험 정신을 자극하며 자연이 만들어낸 아름다움에 매료될 것입니다. 호텔 르 레시프는 레위니옹 섬의 완벽한 휴양지로 현대적이고 편안한 객실과 다양한 오락 시설을 제공합니다. 아름다운 해변과 가까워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호텔 르 레시프는 아늑하고 현대적인 인테리어의 객실을 제공합니다. 총 백사십육 개의 객실은 편안한 숙면을 위한 최적의 환경을 갖추고 있어 여행객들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에어컨, 미니바, 발코니가 마련된 객실은 편리함과 안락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레위니옹 섬의 중심에서 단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호텔 르 레시프는 여러분의 이상적인 휴양지입니다. 체크인과 체크아웃 절차가 간편하며 친절한 직원들이 맞이해드립니다. 근처의 아름다운 해변과 만날 수 있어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. 다양한 오락시설과 함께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. 실내 및 야외 수영장, 스파, 마사지실은 물론 게임룸과 도서관까지 갖추고 있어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또한 세련된 바와 레스토랑에서 특별한 맛의 경험도 함께하세요. 호텔 내 레스토랑 및 커피숍에서는 다양한 요리를 제공합니다. 아침 식사 뷔페는 물론 스물네 시간 룸서비스로 언제든 편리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바비큐 시설로 야외에서도 특별한 식사를 경험해보세요. 다양한 요리로 미각을 즐거움으로 채워줄 것입니다. 르 바탄트 데 램스는 레위니옹 섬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하고 현대적인 숙박을 제공합니다. 다양한 편의시설과 고급스러운 객실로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하며 단체 및 가족 여행객 모두에게 최적입니다. 르 바탄트 데 램스의 객실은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모든 객실에는 에어컨이 구비되어 있어 열대 기후 속에서도 쾌적한 휴식을 취할 수 있으며 넓은 발코니에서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. 현대적인 편의시설과 고급스러운 목욕 가운은 여러분의 특별한 휴식을 보장합니다. 우어트니지 아이 소브레메니지 트레베스동니지 호텔 르 바탄트 데 램스는 레위니옹 섬의 중심부에서 단 삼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어 편리합니다. 아름다운 자연과 다양한 문화유산을 탐방하기에 최적의 장소로 비즈니스 여행객부터 가족 여행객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
호텔 내 다양한 편의시설은 고객 여러분에게 편안하고 즐거운 시간을 제공합니다. 바에서 지역 특색의 음료를 즐길 수 있으며 스파 시설에서는 전문 마사지 서비스로 피로를 풀 수 있습니다. 최신 장비가 구비된 피트니스 센터와 실내 수영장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데 이상적인 공간입니다. 르 바탄트 데 램스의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아침마다 제공되는 조식 뷔페는 건강하고 맛있는 선택지로 가득 차 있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룸 서비스도 제공되어 편안한 객실에서 특별한 식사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. 르 그랑 블루 호텔은 레위니옹 섬의 아늑한 휴식처로 활기와 평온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편안한 객실과 다양한 시설로 특별한 휴가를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르 그랑 블루 호텔은 아늑하고 편안한 객실을 다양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모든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을 강조하여 여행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최적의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. 고유한 테마와 함께 제공되는 시설들은 고객님들께 집처럼 편안한 느낌을 전달합니다. 이 호텔은 레위니옹 섬의 아름다운 해변가에 위치하여 자연과 도심의 조화를 느낄 수 있는 이상적인 장소입니다. 각종 시설이 잘 갖추어진 이 숙소는 여행자들에게 편리함과 여유를 동시에 제공하며 특별한 휴식을 원하는 모든 분들에게 적합합니다. 고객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르 그랑 블루 호텔은 무료 와이파이, 안전금고, 야외 수영장 등 다양한 시설을 제공합니다. 하우스키핑 서비스를 통해 항상 깔끔한 객실 환경을 유지해드리며 흡연구역이 마련되어 있어 모든 고객님들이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호텔 내 레스토랑은 매일 제공되는 풍성한 조식 뷔페와 다양한 메뉴를 통해 미각을 만족시켜드립니다. 아늑한 분위기에서 신선한 재료로 만든 요리를 즐기며 특별한 식사 시간을 경험해보세요.